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창세기 1장 28절을 위주로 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복주시며 아주 중요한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원래 다스리는 일은 하나님 소유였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친히 다스리셨지요. 어둠을 밤이라 칭하고 밝음을 낮이라 칭하고 하늘과 땅, 바다 이름을 칭해 주십니다. 정체성을 부여하고 사명을 주고 하심으로 다스리셨죠. 그런데 인간을 만드실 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만들어서 인간으로 하여금 우리가 창조한 이 창조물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인간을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그 창조물들을 다스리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다. 그 형상이란 의미가 갖는 자세한 것은 형상의 의미 자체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말씀했습니다만, 하나님이 왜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을까? 창세기 5장 1절에서부터 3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고 아담이 또 자기 형상을 닮은 아들 셋을 낳았더라. 그러니까 아담과 셋의 관계가 그 형상을 닮아 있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죠. 그런데 아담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 됩니까? 하나님과 아담과의 관계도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임을 넌지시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자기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든다고 하는 그 말씀 자체에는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존재로 만드시려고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과 같은 인간이 아버지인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다스리게 그렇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마치 이와 비슷합니다. 고대의 한 커다란 나라의 왕이 자기 사랑하는 아들에게 자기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이양하고, 아들아, 네가 한번 다스려보렴 하고 아들에게 왕노릇하는 그 직분을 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것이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창세기 2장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다스리는 사역을 담당하게 되는데, 먼저 아담이 동물들을 다스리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다스리는 모습이 바로 뭘로 표현됐느냐? 동물들 하나하나의 이름을 부여합니다. 하나님이 땅과 바다와 하늘에 이름을 부여하면서 정체성을 주고 사명을 주듯이 아담도 동물들에게 이름을 부여합니다. 아버지가 다스리는 모습대로 아들도 다스리는 모습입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흐뭇하셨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담은 하와와 이제 결혼하여 세상을 다스려 가면서 많은 자녀를 낳아서 그 자녀들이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수많은 백성들이 세상 곳곳에서 이 피조물들을 다스림으로써 전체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계획이 중간에 망가지게 됩니다. 왜 그랬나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배반하여 죄를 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그 형상을 잃어버리고 죄와 사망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죄와 사망의 종이 된 그러한 인간들이 세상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가득 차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본래 갖고 계셨던 그 하나님의 계획을 포기하실까요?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포기하시려 것 같으면 처음부터 시작도 아니하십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역전시킬 계획을 마련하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되어버렸지만 그들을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갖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을 다스리는 자로 만드시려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여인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과연 때가 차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인류의 죄값을 치르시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이 태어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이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 난 것이다. 우리의 몸은 부모님으로부터 이어받고 태어났지만 예수 믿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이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다면 하나님의 형상도 회복이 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형상이 중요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다스릴 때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이 본래 세상 곳곳에 퍼져서 자기 맡은 지역에서 하나님 뜻대로 세상을 잘 다스릴 때 온 세상을 하나님이 친히 다스린 것과 똑같은 그러한 효과가 나타나고 아름다운 세상이 되었겠죠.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우리가 사는 곳에서 우리가 일하는 영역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하나님 뜻에 맞게 세상을 다스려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내가 정치인이면 정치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세상을 다스리고, 내가 경제인이면 경제인으로서 하나님 뜻에 맞게 세상을 다스리고, 내가 문화인이면 문화인으로서, 내가 예술인이면 예술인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문화를 창조하고 예술작품을 만들고 해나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자기 분야에서 아름답게 세상을 다스리고 가꾸어 나갈 때 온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스린다는 것은 우리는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본래 하나님이 왕이셨지만 하나님의 그 왕직을 우리가 이어받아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다스리는 왕 노릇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구속사역을 완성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이러한 사명을 주십니다. 너희는 가서 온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복음을 전하여 믿게 하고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고 새로이 태어나게 하라. 이 말씀은요, 창세기 1장 28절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은 죄 없는 아담과 하와가 결혼을 통하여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세상에 가득 차서 하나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라. 이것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에서 말씀하신 것은 가서 말씀을 전해서 새로이 태어나게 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대로 살므로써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림으로써 세상에 하나님 나라 만들라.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서는 아담과 하와가 결혼 관계를 통하여 생육하고 번성을 했죠. 지금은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하나요? 남편이신 예수님과 아내이신 교회가 결혼관계로서 두 사이에 자녀들이 태어나는데 자녀들은 어떻게 태어납니까? 전도를 통하여. 그렇습니다. 전도를 통하여 수많은 자녀를 낳아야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가 가득 찰 때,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아름답게 관리하고 다스릴 때 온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본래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창세기 1장 28절을 말씀하실 때 그때 하나님의 계획이셨던 것입니다. 정리하려고 합니다. 인간은 본래부터 어떤 존재로 태어났다고요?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무슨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자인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다스립니다. 어떻게 다스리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뜻에 맞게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 다스리는 자의 직분을 우리가 잃어버렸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회복하게 되었고 지금 교회를 통하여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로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를 완성하실 때까지 우리는 자녀를 낳는 일, 복음 전파를 통하여 사람들이 거듭나게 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리는 일, 이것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